학습지를 대신해서 유튜브를 통해 배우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준 5급 4단원 1회 수업이고요. 차곡차곡 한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재물재입니다. 오른쪽은 제주재, 왼쪽은 조개패. 조개패에서는 재물이라는 뜻이 왔고 제주재에서는 발음이 와서 재물재입니다. 이 오른쪽 글자는 제주제자인데 옆에 나무가 오는 재는 재목재였죠. 그리고 제주제자는 마디촌과 꼭 구별해야 되고요. 마디촌 옆에 나무가 오는 것은 마을촌이었습니다. 재물제자의 쓰임을 보면 재산, 문화재, 재벌 이럴 때 쓰는 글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재물재. 조개패 옆에 제주재가 와서 재물재. 다음 글자는 과녁적입니다. 과녁적은 오른쪽은 구기작에서 발음으로 왔고 왼쪽은 흰백이 왔죠. 이 과녁적자는 매질약하고 많이 헷갈리는데요. 매질약의 왼쪽은 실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별하면 과녁은 이왕이면 흰색으로 만들어야 멀리서 잘 보이겠죠. 그래서 흰백 옆에 구기작이 와서 과녁적입니다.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글자인데요. 적중하다, 목적하다, 우호적이다, 평화적이다 그런 단어를 쓸 때도 뒤에 오는 적자는 모두 과녁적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과녁적. 흰백 옆에 구기작을 쓰고 과녁적. 다음 글자는 법전 또는 책전이라는 글자입니다. 책전자는 위에 있는 부분이 앞에서 배웠던 구불곡과 닮아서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책전은 외우기 쉽게 이렇게 생긴 글자가 책이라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옛날 양반들이 보던 책상에 놓여있던 두꺼운 책이다. 이렇게 암기하면 외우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법전 또는 책전이라고 합니다. 사전, 자전, 고전문학 할 때 이 법전자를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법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법전. 다음 글자는 전할 전자인데요. 전할 전자는 오른쪽은 오로지 전자이고 왼쪽은 사람인입니다. 오로지 전은 발음으로 왔고 사람이 전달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로지 전자는 앞에서 한번 배웠죠. 우리가 둥글단을 배웠을 때 그 안에 있던 글자가 오로지 전이었습니다. 쓰임을 보면 전래동화, 부전자전, 그 다음 위인들의 전기문 할 때 이 전할 전자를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전할, 전, 사람인 옆에 오로지 전자가 와서 전할, 전.
다음 글자는 펼전이라는 글자입니다. 펼전은 위에 부분은 주검시라는 부수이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생겨진 글자인데요. 이게 자원풀이가 어려워서 그냥 이 주검시라는 부수는 몸을 뜻하니까 몸을 쭉 펼쳤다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쓰임은 발전하다, 전시하다 이런 데서 많이 쓰이는데요. 펼전자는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쓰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오디처럼 씁니다. 오디처럼 쓰면 안 되고 주검시를 쓰고 요 밑에 부분 여기를 긴장처럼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 부분에 요게 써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밑에 부분이 긴장처럼 모양이 오도록 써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펼전, 주검시 밑에 긴장의 밑부분처럼 써서 펼전. 다음 글자는 끈을 절이고 또 온통 모두의 뜻을 가진 채로도 읽히기도 하는 발음이 두 개인 글자입니다. 오른쪽은 칼도 부수이고 왼쪽은 일곱칠이죠. 그래서 7번 칼로 똑똑똑 자른다 하면 외우기가 굉장히 쉬운 글자인데 칼도 부수를 보면 칼도 모양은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변형 부수는 이렇게도 쓰죠. 일곱칠 옆에 칼도의 끈을 절은 외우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쓰임에 할 때 어떤 단어에 어떤 글자를 써야 될 때 끊을 절이 하나 더 있거든요. 실사 옆에 빗색이 오는 글자도 끊을 절인데 어떤 끊을 절을 써야 되는지 많이 물어봅니다. 실사 옆에 빗색이 오는 끊을 절은 딱 한 번 끊어지는, 그러니까 절교하다, 절벽, 절세가인 이런 거 할 때 끊을 절을 쓰고요. 일곱칠 옆에 칼도가 오는 끊을 절은 그러니까 여러 번 자르는 게 가능할 때, 그러니까 절단기, 절단하다, 또 내지는 품절되다, 품절됐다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물건이 끊어진 거죠. 그럴 때 이 일곱칠 옆에 칼도의 끊을 절을 씁니다. 온통 채로 읽힐 때는 일체 못 피게 하였다 할 때 일체 할 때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끈을 절, 일곱칠 옆에 칼도가 와서 끈을 절. 다음 글자는 마디절입니다. 마디절은 위에 부분은 대나무고 아랫부분은 곧지기라는 글자입니다. 대나무의 모양은 이렇게 마디마디 되어 있죠. 그래서 대나무에서 뜻이 와서 마디절, 명절, 관절, 또 24절기 할 때 이 마디절자를 씁니다. 이 마디절자는 요 부분이 병부절이라는 글자인데요. 이 병부절을 한번 보면 왼쪽으로 올 때 언덕부, 오른쪽으로 올 때 고오릅을 가지는 이렇게 생긴 부수와는 다른 부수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조그맣게 본 친구들은 이 병부절을 쓰는 부분에 병부절을 쓰지 않고 이 고오릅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병부절을 써야 합니다. 이 마디 절자는 컴퓨터 글자로는 여기가 좀 모양이 좀 달라요. 그래서 같이 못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같은 글자입니다. 컴퓨터에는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마디, 절. 대나무 밑에 흰배, 귀수비, 병부절이 와서 마디, 절. 다음은 가계점입니다. 가계점은 위에는 지번부수이고 안에는 점령할 점 내지는 점칠 점자가 발음으로 와서 가계점입니다. 쓰임은 서점, 상점, 지점, 본점 이렇게 할 때 쓰는 글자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계, 점, 지번 밑에 점령할 점자가 와서 가계, 점. 문제를 풀면서 복습해보고 그리고 또 헷갈리는 글자들도 구별해보고 그 글자가 들어있는 단어도 써보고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해보고 앞에 배웠던 5급 글자도 복습해보면서 그동안 배웠던 글자를 한번 읽어보면서 복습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